골프를 치러 갔는데 운동을 한 게 아니라 돈부터 계산당하고 기분부터 다치고 돌아오는 나라. 그린피는 매년 오르고 카트비, 캐디피, 식사비까지 이제는 라운딩 한 번이 해외여행 값이 되어버린 나라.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유독 한국 골프 산업만 이렇게 거만해졌을까? 왜 유독 한국 골프장만 돈 냄새가 이렇게 심할까? 오늘은 누구도 제대로 말하지 않았던 한국 골프 산업이 돈만 밝히는 산업이 되어버린 진짜 구조를 실제 사례와 함께 정리해봅니다. 지식의 흐름 지금 시작합니다. 일. 한국에서 골프는 운동이 아니었다. 미국에서 골프는 지역 커뮤니티 스포츠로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동네 퍼블릭 코스를 도는 생활체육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골프는 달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골프장은 군장성, 정치인, 재벌 전용 공간이었습니다. 일반인은 골프장 입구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그때부터 골프는 더 이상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었습니다. 골프는 곧 신분이 되었고 권력이 되었으며 접대를 위한 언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공을 치는 사람이 아니라 서열을 치는 스포츠. 그 순간부터 한국에서 골프는 운동이 아닌 사회적 상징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실제 팔십 년대 고위공직자 수사 기록을 보면 뇌물 전달 장소가 술집보다 골프장 안 클럽하우스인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인식 한 줄, 골프는 돈 많은 사람만 하는 것. 이 인식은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단 한 번도 제대로 깨진 적이 없습니다. 이. 한국 골프의 성격을 완전히 바꾼 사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때부터 한국 골프는 레저 산업이 아니라 투기 상품으로 변합니다. 기업 구조조정, 부동산 규제, 현금 부자들의 투자처 실종, 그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골프 회원권으로 몰렸습니다. 당시 실제 사례입니다. 경기도의 한 회원제 골프장, 아이엠에프 직후 회원권 가격은 약 일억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삼 년 뒤 사억 원, 그리고 오 년 뒤에는 칠억 원을 넘어섭니다. 골프는 더 이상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골프는 완벽한 투자 상품이 되어버립니다. 라운딩을 하려고 사는 게 아니라 오르니까 사는 자산이 된 겁니다. 이때부터 골프장의 본질이 바뀝니다. 손님을 모아 서비스로 돈을 버는 구조가 아니라 회원권 가격을 올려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버는 구조로 변질된 것입니다. 이때가 골프가 운동이 아닌 금융상품으로 완전히 넘어간 순간입니다. 삼. 구조적으로 거만해질 수밖에 없는 산업. 한국 골프 산업은 신규 진입이 거의 불가능한 산업입니다. 산지 규제, 환경 영향평가, 주민민원, 그리고 인허가까지 수년이 걸리는 절차. 새로운 골프장은 돈이 있다고 해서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시설이 아닙니다. 결국 기존 골프장이 사실상 지역 독점 구조를 형성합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지면 반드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서비스 경쟁은 없습니다. 가격은 늘 동시에 오릅니다. 그리고 고객의 불만은 조용히 무시됩니다. 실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전국 골프장 그린피는 거의 동일한 시기에 거의 동일한 폭으로 집단 인상됐습니다. 한 골프장 관계자의 내부 발언입니다. 우리가 먼저 올리면 욕먹는다. 옆 동네부터 올리면 같이 올린다.
이건 시장 경쟁이 아니라 사실상 가격 카르텔 구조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골프장은 절대 고객에게 고개 숙일 이유가 없습니다. 손님이 불평해도 어차피 다음 손님이 이미 줄 서 있기 때문입니다. 사. 골퍼는 고객이 아니라 현금원. 실제 골프장 수익 구조를 보겠습니다. 그린피는 보여주는 매출, 카트비는 숨겨진 순이익, 캐디피는 거부할 수 없는 강제 비용, 식음료는 시세 대비 세 배에서 네 배. 문제는 이 모든 비용이 선택이 아니라 강제라는 점입니다. 카트를 타지 않으면 입장할 수 없고, 캐디가 없으면 플레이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외부 음식은 반입조차 허용되지 않습니다. 결국 골퍼는 서비스를 선택하는 고객이 아니라 자동 결제되는 지갑이 됩니다. 그 결과 나타난 문화가 이것입니다. 캐디의 불친절 논란은 끊이지 않으며 예약 과정에서는 갑질이라는 말이 나오고 비가 와도 환불을 둘러싼 분쟁은 반복됩니다. 골퍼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 돈은 내가 내는데 왜 내가 을이 되어야 하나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골프장의 갑질이 어느 정도인지 실제 사례로 알아보겠습니다. 오. 실제 사례. 이천십구 년 전라권 회원제 골프장 카트 사고. 내리막 구간에서 카트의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그 결과 카트는 그대로 전복됐습니다. 탑승객 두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카트 정기 점검은 이행되지 않았고 브레이크 부품 교체 이력은 허위로 기록됐으며 사고의 책임은 골프장 백 퍼센트 과실로 인정됐습니다. 법원은 치료비와 위자료를 포함해 총 일억 삼천만 원의 배상을 명령했습니다. 배상보다 더 주목해야 할 대목은 그린피와 카트비는 정상적으로 수납됐지만 안전관리 의무는 철저히 방기됐다는 사실, 돈은 정확하게 받았고 안전은 정확하게 관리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국 다수 골프장에서 공통으로 사용되던 약관이 있었습니다. 삼 일 전 취소는 위약금 삼십 퍼센트, 일 일 전 취소는 오십 퍼센트, 당일 취소는 전액 몰수. 하지만 조사 결과 이 약관은 소비자에게 과도하게 불리한 조항으로 판단됐고 공정거래위원회는 시정 권고와 약관 수정 명령을 내렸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약관은 바뀌었지만 현장에서는 여전히 골프장 내부 규정이라는 이름으로 유사한 위약금 구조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법은 바뀌었지만 현장은 여전히 바뀌지 않았습니다. 육. 골프 산업을 완전히 망가뜨린 촉매제. 코로나는 한국 골프 산업의 민낯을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해외여행은 전면 통제되고 실내 체육관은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남은 유일한 야외 스포츠, 그것이 바로 골프였습니다. 이때 벌어진 일이 가관이었습니다. 골프 인구는 폭증했고 예약은 전쟁이 되었으며 웃돈을 얹어야만 부킹이 가능해졌고 그린피는 무서운 속도로 폭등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골프장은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서비스를 개선할 것인가 아니면 가격부터 올릴 것인가. 그들이 택한 것은 서비스가 아니라 가격이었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 그린피는 평일은 십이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주말은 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단순한 인상이 아니라 폭등이었습니다. 골퍼들은 분노했고 골프장은 웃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예약이 꽉 찼기 때문입니다. 칠. 왜 한국 골프는 유독 돈 냄새가 심할까? 이유는 단순합니다. 태생부터 접대와 권력의 스포츠로 출발했고 아이엠에프 이후에는 금융상품으로 변질되었으며 신규 진입이 막힌 독점 구조 위에 카르텔형 가격 구조가 고착됐고 골퍼는 고객이 아니라 현금원이 되었고 코로나는 그 모든 것을 한꺼번에 폭등시킬 기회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 여섯 가지가 겹치면서 지금 우리가 체감하는 한국 골프는 돈 냄새가 심하다는 인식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 골프 산업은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든 산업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든 산업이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팔. 지금 골퍼들이 동시에 느끼는 감정. 지금 한국 골퍼들의 집단 감정은 비슷합니다. 치고 오면 상쾌한 게 아니라 기분이 상한다. 운동이 아니라 돈 거래를 한 기분이다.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강하다. 골프가 즐거움보다 스트레스가 됐다. 이건 단순한 불만이 아닙니다. 산업 전체를 향한 집단적 반감이며 동시에 장기적인 이탈이 시작되고 있다는 전조 신호입니다. 구. 앞으로 한국 골프 산업의 미래는, 앞으로의 길은 더 이상 복잡하지 않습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끝까지 돈만 줬다가 고가 정책을 유지하고 신규 유입이 끊기며 십 년에서 이십 년 안에 자연 소멸할 것인지, 비싸게 받아 소수만 상대하는 골프장이 아니라 가격을 낮춰 많은 사람을 다시 부르는 골프장. 그리고 친절한 골프장, 처음 오는 사람에게도 편안한 골프장, 그래서 다시 찾고 싶은 골프장입니다. 미국도 일본도 이 구조 개편을 스스로 선택해서 한 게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뒤에야 바뀌었습니다. 한국도 결국 같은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너져야만 강제로라도 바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답은 하나입니다. 손님이 떠나야 바뀌고 매출이 꺾여야 움직이며 적자가 나야 구조가 바뀝니다. 변화는 언제나 현장의 양심이 아니라 장부의 숫자에서 시작되니까요. 골프는 원래 사람이 즐기는 스포츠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골프는 어느 순간부터 가격과 권력 그리고 수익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불만이 있어도 분노가 있어도 시장은 계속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다릅니다. 수요는 정점을 지났고 피로는 누적됐으며 이탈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산업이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더 이상 많지 않습니다. 가격을 계속 올릴 것인가, 아니면 가격을 낮추고 태도와 서비스로 다시 선택받을 것인가. 이 선택은 윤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한국 골프 산업은 지금 호황도 아니고 붕괴도 아닌 가장 위험한 정체 구간에 서 있습니다. 지금 바뀌지 않는다면 다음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강제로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골프장이 변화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흐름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